안녕하십니까. 육아상식사전. 오늘은 독감백신 접종을 했을 때 코로나19 증상을 완화시켜 줄 수도 있다는 주장이 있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몇 개월 전에 초창기에 코비드-19 치료제 후보 물질로서 BCG 백신을 선정해서 호주에서 임상시험 중이라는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백신에 대한 기본 개념상 BCG, 즉 결핵 예방 접종하는 것과 코비드-19 증상 완화시키는 것이 특별한 연관관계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엉뚱한 주장이다 생각하고 무시하고 지나갔었는데요. 이번에 브라질에서 나온 논문을 읽어보니까 그때 그 주장이랑 이번에 나온 주장이랑 다 일맥상통한 주장으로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백신 접종을 했을 때 백신을 접종을 통해서 우리가 원래 얻고자 했던 그런 특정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항체를 형성하는 것 이외에도 일반적인 다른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해서 방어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 이것을 내재 면역의 활성화 또는 백신의 원래 의도하지 않았던 장점, off-target effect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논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이 논문은 전 세계적으로 코비드-19 환자가 미국 다음으로 많은 브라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브라질은 현재 2020년 8월 25일 현재 확진자 수가 362만 명, 사망률은 3.2% 정도 되는 이제 코비드-19 상당히 유행하고 있는 지역으로서요. 그때 브라질에서 입원한 이제 코비드-19로 입원한 92,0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입니다. 많은 연구들의 신뢰도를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연구에 참여한 숫자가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92,000명이라는 숫자가 주는 신뢰도를 고려할 때 어느 정도 관심이 가는 주제라고 생각하고 있게 되었는데요. 특히 브라질은 남반구이기 때문에 매년 4월, 5월 때 독감이 유행합니다. 그래서 이미 브라질에서는 독감 접종을 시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 따르면은 최근 3가 백신 접종을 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코비드-19에 감염이 되었을 때 중증도, 또 인공호흡기를 다는 정도, 사망률 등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독감 백신 접종을 했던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코비드-19로 인한 사망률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조사 방법에 따라서는 18에서 35% 정도까지 감소했다는 걸 확인하기도 했고요. 독감백신 접종했던 사람들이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질병이 심한 정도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중환자실 입원하는 비율은 8%, 인공호흡기를 다는 확률은 20%, 전체적인 사망률은 20% 감소했다고 하고요. 이상에 따르면 독감백신 접종이 코비드-19 환자들 증상을 악화시키지 않고 약간의 보호 효과도 있다고 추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논문에서는 이유를 다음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이유로 들어주셨던 것이 이 코비드-19와 독감이 동시 감염되는 것을 막아주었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 독감 백신으로는 이제 독감만 막아주게 되는데, 이 독감을 막아주니까 코비드-19가 독감 동시 감염이 되었을 때 어느 정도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통계적으로 영향을 줄 정도로 코비드-19와 독감이 동시 감염되었던 사례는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30케이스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독감과 코비드-19가 동시 감염되어 막아줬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됐다고 판단하기에는 케이스가 좀 작았다고 판단하게 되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백신 접종으로 생성된 중화항체와 T세포 반응이 지속될 때 이 코비드-19에도 교차 반응할 가능성이 있다. 어려운 말 같지만, 그러니까 독감에 대한 항체가 그 코비드 바이러스도 이제 죽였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좀 이해할 가능성이 떨어진다고 보는 게, 같은 독감에서도 변이가 있어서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독감에 대한 항체가 코비드-19에 대해 직접적으로 공격한다고 보기에는 좀 가능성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가장 설득력 있는 세 번째 이유가 있는데, 이것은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우리 인체 내 면역 체계에 변화가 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면역 체계 중에서 이제 내재 면역이 활성화돼서 1차적인 방어가 가능하고, 또 면역 기억 세포군들이 활성화되가 빨리 유도되기 때문에 새로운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항체가 더 빨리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잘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실제로 감염이 되었거나 백신에 의해서 항체가 만들어질 때 우리 몸에서 어떻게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감염이나 백신에 의해서 우리 몸에서 항체가 만들어진 면역 반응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내재 면역, 영어로는 innate immunity라고 표현하고, 두 번째는 획득 면역, adaptive immunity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은 특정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내는 획득 면역을 우리가 얻어서 차후에 이제 장기간 지난 다음에 해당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거기에 맞는 항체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인데요. 이때 획득 면역이 있기 이전에 내재 면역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즉 외부에서 바이러스나 세균이 같은 병원체나 백신이 들어오게 되면 내재 면역이 나타나서 1차적으로 방어를 하게 되고 2차적으로 획득 면역 유도하게 되는데요. 이 내재 면역이라는 것은 어떤 바이러스 종류 상관없이, 항원의 종류와 상관없이 항원들의 공통적인 특성을 인식해서 일어나는 면역 반응인데요. 그 monocyte 같은 단핵구와 같은 백혈구와 사이토카인을 분비하면서 이런 면역을 일으킵니다. 이런 내재 면역 반응은 반응 속도가 아주 빠르지만 강하지는 않고 면역 기억 능력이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바이러스 세균이 들어왔을 때 1차적으로 이제 큰 덩어리들을 없애주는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효과는 빠르지만 아주 강력하지는 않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전반적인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을 이제 1차적인 내재 면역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내재 면역 세포의 일차적 방어작용 이외에도 이후에 이제 감염을 막는 항체를 만들어준 B세포나 감염된 세포를 죽이는 T세포들이 관여하게 된 획득 면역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획득 면역은 면역 반응은 좀 느리지만 해당 구체적인 해당 병원균에 대한 항체를 만들기 때문에 더 효과적이고 백신 접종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면역 반응인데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획득 면역에는 면역 기억 능력이 있기 때문에 수년, 수십 년 이후에 해당 세균 혹은 바이러스를 기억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백신 접종한 다음에 몇 년 이후에도 이제 접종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이런 획득 면역에 의한 기억 능력이 남아있게 되는데요. 과거에는 이런 내재 면역 세포들은 면역 기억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은 내재 면역에 관여한 일부 세포들을, 특히 모노사이트는 바이러스를 만나는 동안 이제 면역력이 훈련이 된다고 합니다. 훈련된 면역이라고 표현하게 되는데, 훈련된 내재 면역 세포들은 그 다음번, 그러니까 아주 장기간이 아니라 한 3개월에서 12개월 이내에 다른 병원체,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백신이나 그런 이전에 만났던 같은 병원체가 아니더라도 좀 더 빨리 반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재 면역의 활성화, 훈련된 면역에 의한 효과는 백신 접종 후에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되는데요. 아까 이후에 언급할 BCG백신 같은 경우에도 이런 훈련된 면역의 효과는 3개월에서 12개월 정도라고 합니다. 즉 정리해 보자면은 원래 백신 접종으로 막으려고 했던 병원체에 대한 항체 생성은 획득 면역의 생성으로 유지되는 것이고, 접종 후 3에서 12개월 이후에는 내재 면역의 활성화, 훈련된 면역으로 다른 종류의 병원체에 대해서도 약간의 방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도 다른 또 논문들이 있는데요. 이걸 또 자세히 살펴보려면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핵심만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훈련된 면역에 의해서 이런 효과를 나타내는 연구된 백신들을 살펴보면은 홍역백신, 천연두 백신, 소아마비 백신 접종한 다음에는 이와 유사하게 다른 병원군에 이제 방어 효과가 있다는 것을 관찰하게 되었고, 특히 사망과 같은 위험한 상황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아주는 것 정도는 뚜렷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최근 또 연구에 의하면 BCG백신 같은 경우에도 이런 효과들이 많이 있는데요. 또 BCG백신을 접종했던 아이들이 이제 호흡기 감염에 덜 걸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BCG 백신 접종이 호주에서는 또 천식의 환자들에서 투여해 보았더니 감염 효과를 줄이는 효과가 있어서 임상 3상 실험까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호주에서는 이제 BCG 백신을 이런 코비드-19 치료제의 일환으로 연구 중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이런 훈련 면역 효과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BCG 접종 같은 경우에도 3개월에서 12개월 이후에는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과거에 접종했던 BCG 접종이 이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독감 백신 접종이나 다른 백신 한 다음에 이제 코비드 19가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주장 말고도 최근에는 독감 백신을 한 경우에 이제 오히려 이제 코비드 19의 사망이 높다는 주장도 유럽에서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이거 논문을 제가 살펴보았더니 뭐 나라별, 유럽에는 나라별로 독감 백신 접종률이 다른데 접종률이 낮을수록 코비드 19에 의한 사망률이 낮았다. 즉 독감 접종 많이 할수록 더 안 좋다는 이런 내용인데, 살펴보니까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나라마다 코비드 19 사망이 다른 것은 독감 백신 접종률 이외에도 다른 많은 요인들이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또 유럽에서는 아직 그 독감이 유행하기 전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 백신 접종으로 현재 코비드 백신을 그 증상 완화시키는 것 사이의 연관관계를 짓기 어렵습니다. 반면 브라질에서는 현재 남반구에서는 이미 독감 백신 접종하고 단기간 내에 코비드 환자들이 중증도가 감소했다는 논문이기 때문에 그 브라질 백신이 조금 더 효과가 있다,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가 이런 내용들을 설명한 이유는 현재 코로나 백신 접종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선 이제 코비드 19 백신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코비드 19 예방하기 위해서는 코비드 19에 해당되는 백신 접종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요. 현재 앞서 설명드렸던 뭐 off-target effect, 뭐 내재 면역 활성 이런 내용들은 아직 공식적으로 이렇게 딱 확실하게 인정받지는 못하고 있는 이런 주장들입니다. 물론 이제 다 근거가 있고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기 때문에 제 의사로서 판단하기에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또한 독감 접종을 권유하는 많은 단체들에서 접종을 권유하는 이유는 독감 백신 접종, 독감 자체의 유병률을 줄여주기 때문에 2차적으로 코비드 확산의 치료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주장들입니다. 하지만 현재처럼 백신이 만들어지지 않았고, 만들어지더라도 향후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오랜 기간 이제 코비드 19 백신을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이런 내재 면역의 활성화에 의한 off-target effect를 기대하고, 어차피 접종할 독감 백신이라면 빠지지 않고 빨리 접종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울러 이런 off-target effect가 있다고 알려진 백신인 BCG백신, 디피티백신, 뭐 Tdap백신, MMR백신을 접종할 시기가 된 아이들은 미루지 않고 접종한다면 원래의 백신 목적 이외에도 코비드 19 감염 시 증상 완화를 기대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내용이 좀 어려운 내용들이라서 이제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너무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용이 관심이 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